모든 버전 버식입니다. 내용은 전부 픽션이고 영상이 문제될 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 화장실 좀.
응, 나이스. 갔다, 아싸. 저 애기 가지고 싶었는데 투명투명하니 좋단 말이야. 오기 전에 빨리 가방에 넣어야겠다.
나 왔어. 다시 놀자.
응, 아싸비요. 안 들켰다. 채빔이 꽃이 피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채빔입니다. 모두들 안녕하세요. 헐, 당근아, 어떡해. 양심에 찔린다. 엥? 당근아, 너 화장실 갔을 때 너 동생 둥글이가 가지고 가던데? 내가 차단하겠다는 웬 참견? 나한테 차단받는 거 쉬운 일 아니야. 어쩌라고, 진짜 네 인성 파탄났냐? 네? 제가 무슨 잘못을 했나요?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죄송합니다. 벌을 받아야겠지요? 개삭할까요? 아님 사과문 만자 정도면 될까요? 음, 왜 그러세요? 네. 미안해. 내일 학교에 가서 꼭 돌려줄게. 하, 이건 진심으로 사과다. 네? 그렇게 친하지도 않고 개인정보라서 못 알려드려요. 야, 너 도레 미쳤어? 개인정보 뜻 몰라?
띵띵 띠로리 띵땅똥 띵띵 띠로링 띵땅똥 띵띵 띠로링 띵땅똥 띵.
으아, 그만. 여러분, 제가 알려드릴까요? <laughs> 얘 이름 김당근도 김동글도 아닌 피동글이에요. <laughs> 응, 차단 신고 저격 많이 먹어. 음, 속 시원하네.
네? 다들 왜 고구마라 하셔요? 다음에는 더 시원하게 사이다 날려볼게요. 너무 시원하지 않은 찝찝한 사이다였나? 네, 알았어요. 고구마라고 강조하지는 마요. 저도 감정이 있는 사람이니까요. 흑, 흑. 아, 이런 걸 사이다라고 느끼시는군요. 응. 응, 네가 먼저 했어. 응, 안무랑궁 차단 저격 신고 실태 자단 세트 선물 배달이요. 까불어도 작작 까불어야지. 휴, 이번엔 사이다였지요? <laughs> 여러분, 저기요? 여러분, 안 나오면 영상을 못 만들어요. 힝, 이래도 안 나올 거예요? 안 나오신다면, 후후, 십 초 뒤 채빔이의 애교가 시작됩니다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. 빨리 좀 오시지. 빨리 퇴근해야 하는데. 근데 왜 다 이름이 스노핑이에요? 에이, 저도 좀 끼워주시지. 왜 저 따돌리고 스노핑님이랑 스노핑님이랑 스노핑님이랑만 닉 맞춰요? 저도 할래요. 스노핑이라고 하면 되나요? 네네, 그럼 닉변하고 오세요. 음, 심심한데 노래나 불러볼까? Let it go, let it go. 아니, 아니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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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아니야. 삐뽀, 삐뽀. 빨간 자동차가 삐뽀, 삐뽀. 내가 먼저 달려가요. 삐뽀, 삐뽀. 아픈 사, 음, 왔군요. 헐, 헐, 진짜요? 한 배고팠는데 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랑. 냠냠 짭짭 우걱우걱 쭈압쭈압 쫀득쫀득 꿀꺽. 으, 머리가 어, 으악, 꽥.
짠! 깜짝 놀랐쩡? 영몰 커야쩡. <laughs> 음, 여러분, 사실은 편집하기 귀찮아요. 왜 편집을 하기 싫은지 알려드릴게요. 일. 손이 아픔. 이. 감기 기운 있어서 녹음할 때 목이 따가움. 삼. 글씨 적어야 함. 사. 힘듦. 오. 끝내려면, 끝내면 손이 후련함. 하나만 집중 편집하니까 재미없음. 칠. 결국 끝내고 싶음. 오예, 칼퇴 칼퇴. 그럼 전 이만 튀튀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빠이염.